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. 바로 중급묘수풀이 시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도 초급자분들, 초중급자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이런 문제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첫 번째 문제부터 <laughs> 재미난 이런 문제입니다. 오늘도 역시 세 문제를 준비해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끝까지 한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? 흑이 타협을 할 거냐 아니면 백돌을 잡으러 갈 것이냐, 이것이 이 형태 포인트입니다. 자, 일단 뭐 그냥 너무 실전이라면 넘어갈 가능성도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타협할 가능성도 많은데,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흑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이런 방법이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여기서 백이 아래로 빠지면 무조건 두 집이 나잖아요. 그래서 흑은 백을 잡기 위해서는 이렇게 둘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흑은 젖힐 수밖에 없는데, 백이 만약에 이걸 막아준다고 하면은 흑이 이어서 이건 어렵지 않게 백돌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찌르면 단수치고요. 요거 두면 따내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고, 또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두면은 흑이 단수 쳐가지고 요것도 잡히게 되죠. 근데 문제는 백이 젖힐 때예요. 자, 이거 젖힐 때 이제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, 있는 거는 이제 단수 쳐서 백보다 흑이 먼저 잡힙니다. 그리고 요거 두면은 이렇게 둬가지고요. 이거는 이제 흑돌들이 환격으로 다 잡히게 되는데요. 야, 그래서 이거 젖히는 건 이거 백이 젖혀서 안 되는데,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자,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사실 이건 난 놓고 기역자를 모르는 이러한 상황인데요. 지금 자, 백이 여기를 젖혔을 때 흑은 어떻게 이제 백을 잡을 수 있을 거냐 이거죠. 자, 일단 흑이 젖히고 백이 이렇게 젖히니까, 자, 여기서는 이제 흑이 백 한 점을 이렇게 끊을 수 있습니다. 계속해서 이제 흑이 끊으면 이제 백이 이렇게 둬서 환격으로 잡힙니다. 이때 그냥 뭐 바깥쪽에서 있는 거는 백이 따내서 쉽게 살게 되죠. 하지만 여기서 흑은 백돌을 잡는 수가 있는데 바로 한 점을 따내는 것입니다. 계속해서 흑이 백이 흑돌 6점을 따내면은 요렇게 끊어서 요거 이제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. 아주 간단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흑이 젖힐 때요. 막는 거는 요렇게 두고요. 요거 두는 건 끊어서 잡지 않았습니까? 백이 붙이면 어떻게 될까?
예, 이렇게 이제 좀 헷갈리게 하는 건데, 요거 두는 건 이렇게 둬서 잡히죠. 어떻게 둬도 안 돼, 백은 이게 입장에서 안 되니까 흑을 조금 헷갈리게 하는 건데, 이때도 마찬가지로 흔들리지 말고 이걸 찌르고요. 따내고 이렇게 먹여칠 때 끊어서 잡으러 가면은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? 예, 이 형태 정말 아주 쉽고 재미난 이런 문제인데요. 여러분들 이런 문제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이 두 번째 문제는 이제 맥인데요. 요 흑돌 두 점이 지금 잡혔어요. 그래서 흑은 이 뒤에 있는 백돌 넉점을 잡는 이런 문제입니다. 계속해서 흑이 젖혀서 넘어가려고 하는 거는 백이 끼우고요. 단수 치면 잇고, 이으면 단수 쳐서 촉촉수로 요건 흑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백이 잘 두어야 되는데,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의 다음 수가 아주 중요한 거죠. 자, 일단 젖히는 건 끼워서, 예, 요건 이제 흑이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가느냐 이건데, 자, 이 장면에서는 흑이 요렇게 입고자로 두는 이 수가 정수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먼저, 예, 이렇게 차단해서 흑돌을 잡자고 하겠죠. 만약 지금 흑이 계속해서 이쪽과 수상전을 하는 거는 한 수 차이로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백이 빠지면은 흑은 젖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, 예, 이쪽 백돌 넉점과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요. 이렇게 틀어 막는 수가 좋은 수죠. 그러면 계속해서 이제 백이 틀어 막을 때 흑이 찝어버립니다. 계속해서 단수 치면은 흑이 있고요. 요거 이으면 끊어서 요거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, 또 이으면 끊어서 요것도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거 두고 막고 이렇게 찝는 요 수순이 정말 중요한데요. 자, 이거 둘 때 하나 또 요렇게 두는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이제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 거는 단수 쳐서 요 흑돌들이 잡히게 되는데, 자, 여기서도 흑에게 멋진 수가 있죠. 연결을 해야 됩니다. 바로 흑은 가만히 한 칸을 띄워버리는 것입니다. 계속해서 요거 두는 거는 있고요. 이거 두는 거는 꽉 이어서 요거 아주 자연스럽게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흑이 입고자로 두는 수가 아주 멋진 수인데요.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? 이 형태 정말 멋진 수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자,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. 자, 이 형태는 흑이 패를 만드는 이런 문제인데요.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정말 중요합니다. 그냥 틀어막는 건 이제 백이 빠져서요. 이건 뭐 대책이 없죠. 이건 백이 그냥 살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의 첫 번째 이 백의 모양의 급수를 찾는 게 중요한데요. 이 형태에 어차피 살게 된다. 막는 건 빠지고요. 요거 두면 이렇게 두고. 자, 그래서 여기서 바로 흑이 붙이는 수가 아주 좋죠. 계속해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건 몇 가지가 있는데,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요. 흑이 단수를 칩니다. 계속해서 따내면은 요거 두고요. 이렇게 두면은 여기 둬서 잡히게 되죠. 그래서 흑의 단수를 칠 때 이제 백은 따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사로 헤딩을 하는 건데요. 요거는 패가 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는 거. 자, 그리고 이 장면에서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 2로 빠지는 것도 있는데 이때도 흑이 잘 둬야죠. 만약에 그냥 틀어막는 건 단수 쳐서 지금은 아까와는 좀 다릅니다. 예, 흑이 이렇게 둬도 따내서 백이 살게 되죠. 자, 그래서 이제 흑이 붙일 때 이렇게 이거 두면은 틀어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끼우고 단수 칠 때 패를 걸어가는 이 수가 좋습니다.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들 세 문제 다 풀어봤는데요. 오늘 문제들은 비교적 쉬운 문제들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두 다 풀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